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본기가 정말 탄탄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거기다가 신차 보증 시스템까지 아직 남아있고 이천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이륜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플래티넘 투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턴 시그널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일반 소모품까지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해 주셨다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그 다음에 문짝 단순 교환 하나는 있지만 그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요. 수리가 잘 되어 있어서 단차 또한 거의 없는 아주 내외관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 있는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삼육 보에 일구이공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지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형식부터는 자, 이렇게 유광 크롬 몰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외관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턴 시그널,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휠 복원 예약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만나보셨을 때는 휠 복원 다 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예약이 된 차량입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아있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련미와 웅장함이 더해지는 모습들과 두 줄의 리어 램프와 그 다음에 뒤쪽에서도 turn signal 방향 등 아주 고급스럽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보여드리면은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 상태가 좋고요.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까짐이나 해짐 그렇게 크게 없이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자, 단번에 떨림 없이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십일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드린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 버튼 들어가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감지기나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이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유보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설정창에서 차량창으로 가보시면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서 세세하게 여기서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자세하게 설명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후진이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서 공조기 버튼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에어컨 시스템 제가 체크하고 있는데, 자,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름도 이 더 케이나인과 함께 시원하게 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적-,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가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가 특이사항 없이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legroom도 넓고 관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에어컨 조절 버튼, 앞쪽 에어컨까지 같이 온도 조절이 가능한 에어컨 버튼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남아있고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천만 원 중반대 더 케이 나인 차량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기본기가 정말 탄탄하고 신차 보증 시스템까지 남아있고 거기다가 이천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까지 골고루 갖춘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플래티넘 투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턴 시그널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십구 인치 휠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까지 보증을 받아보셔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 성능 올 양호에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문짝 하나 단순 교환 있는데 수리가 잘 되어 있어서 단차 또한 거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 있는 내외관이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오천구백팔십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천오백구십만 원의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